Hello 동지들, 가짜뉴스를 헬라보낼 헬마우스입니다. 요즘 저 헬마우스 영상 댓글창이 말이죠, 온갖 일베충들이 그냥 어, 이 댓글창에 꼬여들어가지고 말이죠, 이제 붕붕붕붕 날아다닙니다 요즘. 물론 뭐 저희가 초기에 악플도 다 조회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놀리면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렇게 저희가 이제 댓글창 관리 안 하는 거를 원칙으로 삼아가지고 뭐라고 떠들든지 그냥 냅두니까 엄하게 이게 멀쩡한 우리 동지님들이 스트레스를 받으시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댓글창에 댓글을 다는 일베 애들 중에서 대표적인 케이스, 동지들 스트레스 유발 댓글충을 하나 잡아다가 요거 샘플로 조져보는 조리돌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져볼 댓글 샘플은 이겁니다. 네, 그림으로 그린 듯한 일베 댓글인데요. 잠시만, 말 끝에 그 저 한 칸 띄고 크크크는 왜 꼭 세 개씩 넣는 거야 저거. 어쨌든 뭐하는 놈인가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봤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이 새끼는 헬마우스 채널에서 악플 다는 거 활동하려고 아예 계정을 따로 팠어. 한 달 전에 판 계정인데 우리 채널에서만 댓글을 이백 개를 넘게 달았어요 이 새끼가.
알바비 줘야겠네.
조회수를 최소한 이백 회는 올려줬다는 얘긴데, 어? 야, 너 이거 누가 알바비 주고 이거 하는 거겠지? 설마 이거 혼자서 무료 봉사하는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이거? 자, 하여간 이 엠에스라는 일베 꼬맹이, 어? 형들이 임마 클 때는 임마 엠에스 하면 다 모빌 수트였어 임마, 어?
이거 뭔 드립이야? 그래서 이거 뭐
<laughs> 오늘 특별히 이제 저 일베충 하나의 댓글을 조져보는 이유는 말이죠, 우리한테 와가지고 악플 다는 애들의 어떤 패턴을 보여줍니다.
일바 일바 드립이지 뭐.
얘가 하나의 대표 케이스예요. 요거 하나 잘 조져놓으면은 어, 여러분들 요 영상 예, 받아놓으셨다가 댓글 다는 애들한테 그냥 밑에다가 조용히 링크만 <laughs> 달아주시면 깔끔하게 퇴치가 가능하다.
저런 얘기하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졸라 많은데 내용은 똑같아. <laughs> 삼공사공 좌파 틀딱아재가 좋음? <laughs> 야이씨, 삼공사공까지 틀딱으로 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너 십 대야 너 혹시 설마? 야, 형도 상처받아 임마. 틀딱이 뭐야. 그런데 대마도 언제 망함 크크크, 일본 언제 망함 크크크. 야, 대마도가 무역보복 이후에 어떻게 아작이 났는지는 저, 저 일본 기사든 한국 기사든 이 검색만 조금 하면 수두룩 빡빡하게 나와요. 아, 좀 찾아보란 말이야 얘들아. 어? 아, 윤서인이고 뭐고 얘네들은 하여튼 게을러 터져가지고 지 게으름을 남한테 위탁을 하려 그래. 어? 어 이건 왜 안 조짐? 저건 왜 안 조짐? 아, 이 지랄이야 이거. 아니 그렇게 원하면 니네가 조져. 니네가 니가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니가 영상을 찍고 그걸로 조지란 말이야. 조지고 싶으면은 하고 싶으면 니가 하란 말이야. 아, 악플이나 싸지는 새끼들이 바라는 건 존나게 많아요. 하여튼 일본이 언제 망하는지는 저 문해력 딸리는 형 있잖아, 어, 윤서인이라고. 그 형한테 가서 물어봐. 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으니까 나한테 와서 따지지 말고. 형은 말이야, 어? 대마도가 망한다고 한 거지 일본이 망한다고 한 적이 없어. 있으면 어디 찾아가지고 와봐봐. 오히려 어, 윤서인이가 일본 망한다는 단어는 더 많이 발언했을 거다. 일본의 열등의식이 아주 강한 우리나라 겁쟁이 남자들 크크크. 아니 도대체 밑도 끝도 없이 뭔 소리냐고. 미안한데 말이지. 아, 요즘 한국 사람들은 말이야, 일본 애들한테 열등감을 느끼기에는 너무 관심이 없어요. 옛날에는 우리가 뭐만 하면은 뭐 일본 반응 이런 거 이제 네이버에 쳐봐가지고 이제 실시간 검색어에 뜨고 뭐 그랬던 시절이 있어요. 근데 그런 플로우 끝난 지 오래야. 요즘은 오히려 이게 역전이 돼가지고 일본인들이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이 겁나 많지. 너 임마 이천십구 년 라인 재팬에 오십 대 일본 남성 검색어 일 위, 전체 검색어 일 위가 뭔지 아냐? 아, 한국이라는 단어입니다. 한국이라는 단어. 그냥 한국이라는 단어 그 자체를 그냥 제일 많이 검색을 했어. 어? 이거 얼마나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칩니까 이게. 오십 대 아저씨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보세요 이거. 사십 대는 칠 위가 한국이고 삼십 대 남성은 사 위가 한국입니다. 이게 무슨 뭐 트와이스나 비티에스나 이런 한국 관련된 검색어를 묶어가지고 일 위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한국이라는 단어 검색을 그렇게 많이 해봤다는 거야.
진짜 소름 끼친 게 뭔지 알아요? 저기에 공급되는 야후재팬에 공급되는 한국 기사가 다 그 한국에서 나온 거예요.
음.
야후재팬 국제판에 항상 일 위, 이 위는 조선일보, 동아일보가 먹고 있어.
중앙일보 일본어판, 어?
그렇지.
조선일보 일본어판 그런 애들. 걔네가 다 지금 야후재팬 메인 페이지로 올라가는 거야 지금.
걔네 혐한도 사실 아- 알고 보면 국산인 거죠.
<laughs> 야, 이제는 혐한조차 그 수출을 하는, 역시 글로벌 수출 강국 한국. 외화벌이지, 외화벌이. 조선일보가 일본 야후재팬에 가가지고 외화벌이라고 있지 지금. 일본 그 남자 틀딱들이 말이야, 얼마나 한국한테 열등감이 찌들어가지고 맨날 그렇게 훔쳐보기를 하듯이 한국이라는 단어를 검색하고 앉았냐고. 너무 이상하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말이죠, 오늘 여기에 현실을 들여다보면은 저 혐한 일뽕들이 할 말이 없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비벼볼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 어, 서인이 같은 혐한 일뽕들이 자꾸 어디로 달려가느냐, 자꾸 무슨 뭐 조선시대니 뭐 개화기니 이런 옛날 얘기를 하려고 듭니다. 요즘 얘기를 하면 쫄리니까 자꾸 옛날로 가려고 그래. 왜냐면 조금만 기사 검색을 해도 다 털리거든. 대마도의 경제 상황처럼 다 털린단 말이야.
근데 자기는 아직도 안 털렸다고 믿고 있는 것 같던데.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굳이 누가 찾아보지 않는 옛날 얘기 혹은 기존 편견에 기대서 구라를 풀면 사람들이 깜빡 속아 넘어가는 거. 아무리 과장을 하고 거짓말을 해도 사람들이 쉽게 속아 넘어가는 거. 그래서 사백 년 전, 오백 년 전 얘기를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그 시절에 대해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떠들어도 누가 태클을 안 걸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그게 그렇게 냅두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를 오늘 형이 가르쳐줄게. 자, 다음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무명 하급 일본 장수들한테 탈탈 털린 조선 남자들 크크크. 이것도 뭔 헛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너 임마 이거 하는 거 보니까 너 혹시 또 저 북구티비인지 뭔지 너 그거 즐겨보니 너? 사실 이순신이 별거 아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이 상대했던 장수들이 다 하급 이 급 장수들이다. 이런 개소리라는 거 먹고 취한 거지 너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 하는 얘기가 뭐냐? 임진왜란 때 조선을 침공했던 왜군들이 이군이다. 근데 조선군이 하도 허접해가지고 이군한테까지 탈탈 털렸다.
요거 요거 아니야. 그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였다.
<laughs> 이순신이 뭐 어, 개박살 냈다고 하는데 그 자식은 우리 중 최약체였다, 이제 이런 <laughs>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아, 저게 사실 뭐랑 똑같은 거냐면 국대 축구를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익숙한 서사예요. 저게 일본 국가대표 축구팀이 한국이랑 붙어가지고 털렸다 하면 맨날 일본 애들이 니찬넬에 모여가지고 하는 얘기입니다. 저게. 아, 이번에 우리는 해외에서 주전 선수들이 못 와가지고 일 점 오 군만 나갔다, 어 이게 이번엔 이 군만 나가가지고 한국한테 졌다, 요런 식으로 핑계 낼 때 쓰는 거야 저게.
이거 딱 그 중학교 때 애들 오락실 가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지면 아, 나 손가락 요새 안 좋아가지고 내가 졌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나 원래 본캐는 화랑인데, 씨발, 내가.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아, 해야치라는 거 아니었는데. 이지랄하는 거지, 이게. 어? 자, 사실은 좀 아는 사람이라면 임진왜란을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이거는 유럽으로 치면은 사실상 나폴레옹 전쟁이다. 그런 정도의 규모와 국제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전쟁이다. 이런 평가를 합니다. 원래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목표가 뭐였느냐? 조선을 넘어서 명나라까지 올라가는 거였어. 그러면 동아시아 최대 규모의 전면전에다가 자기네 나라의 에이스를 안 보내고 이군을 보낸다? 애초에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게 좀만 생각을 해봐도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뭐냐? 생각을 애초에 안 했다는 얘기야, 쟤네들은. 최근 들어와가지고 국내에서도 데이터에 기반한 임진왜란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희봉 교수 같은 분들이 데이터 기반 연구를 많이 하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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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희봉 교수님 논문. 자, 임진왜란에 관한 새로운 증거와 의미, 참전 일본군 및 손실자 수. 자, 국가정책연구의 제이십팔 권에 나옵니다. 아, 여러분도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자, 당시 일본군이 그러면 쟤들이 말하는 대로 이군으로 구성된 하급 장수로 구성된 오합지졸이었느냐? 일단 일본군의 어떤 편제 그리고 병력수 이런 거를 표로 정리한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문라이트 스쿨이 아니라 이 강의로 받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아 그래?
아, 여러분도 익숙하신 이름들 좀 보이십니다. 고니시 유키나가, 가토 기요마사, 일 번대 이 번대 대장이고요. 오 번대 대장에 후쿠시마 마사노리가 있습니다. 자, 이 캐릭터들이 뭐냐면 소위 시즈카다케의 칠번창이라고 불리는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제 핵심 측근 장수들 일곱 명을 꼽아가지고 이제 칠번창이라고 하는데 그 칠번창의 핵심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전국시대의 핵심 거물급 장수들이죠. 그러면 우리 저 북구티비 같은 애들이 이순신한테 개털린 이군이라고 했었던 수군들 볼까요? 와키자카 야스하루, 가토 요시아키, 앞에 얘기했던 칠본창의 주요 멤버입니다. 구키 요시타카, 자, 해적 출신인데 오다 노부나가한테 이제 발탁이 돼가지고 전국시대의 수군에 대해서는 최고 전문가다, 이렇게 평가받는 장수입니다.
근데 이게 와키자카가 칠본창이긴 한데 너무 인지도가 없어가지고
아, 그렇죠. 우리한테는 이제 미역장군이라고 유명한 <laughs> 어?
일본 사람들 잘 모른대 누군지.
어. 어, 저 한산도에서 개 털려가지고 어, 육지에서 저 미역 먹으면서 연명했다 그래가지고 미역장군이라고 불리는 <laughs> 아니, 임팩트가 너무 강해가지고 사실 칠번창인데 안타깝습니다. 멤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말하자면 그 당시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낼 수 있는 최고의 카드들, 에이스 카드들이에요. 이게 수십 년간의 전투를 통해서 단련된 그런 장수들만 뽑아가지고 조선으로 보냈습니다. 근데 막상 결과는 어땠느냐? 초기에는 괜찮았어요. 초기에 한 두세 달 동안 아, 잘 나갔어. 서울 금방 함락시키고 평양까지 밀어올리고 선조를 의주까지 밀어 올렸단 말이에요. 잘 나갔어요 초반에. 근데 말이죠, 전쟁, 특히 전면전이라는 게 그렇게 한 큐에 끝낼 수가 없거든. 막상 이제 전쟁 초기를 지나가지고 조선군이 전열을 정비하고 반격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지들 생각대로 안 풀립니다. 그게 박희봉 교수가 정리한 어떤 데이터로 잘 보여지는 표가 있어요. 이게 뭐냐, 개전 초기에 일본군의 피해를 정리한 겁니다. 보시면 천구백오십 년 사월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까지, 그러니까 약 일 년 삼 개월 동안 총 투입 병력 이십이만 사천 명 중에서 몇 명이 사망을 했느냐? 십삼만 팔천 명, 약 십사만 명이 사망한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률이 몇 프로? 육십일 점 육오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사실은. 이게 우리 자료가 아니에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일본 총독부에서 발간한 일본 전사가 있어. 그 전사에서 걔네들이 점호한 내역을 가지고 추정한 거거든. 이게 되게 정확한 자료예요. 이게 말하자면 이게 이런 거예요. 일반적으로 임진왜란 하면 우리가 떠올리는 이미지는 뭐냐? 무능한 조선 조정, 그리고 무능한 임금, 백성을 버린 나라, 뭐 이런 식의 이미지. 근데 최근 들어서 실제 연구가 많이 진행이 되면 될수록 조금씩 이 이미지가 바뀌고 있습니다. 전근대의 이제 전사 연구자들 사이에서는 아, 막상 따져보니까 임진왜란이 생각보다 훨씬 잘 싸운 전쟁이구나, 상당히 빠르게 전열을 재정비하고 반격을 했구나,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박희봉 교수의 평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임진왜란 중 일본군은 최소 이십이만 사천 명이 넘는 병력을 참전했고 이들 중 약 십사만 명이 조선 땅에서 사망했거나 치명적인 부상을 당해서 일본으로 후송됐다. 육십 퍼센트가 넘는 참전 일본군이 손실된 것이다. 이것은 조선군과 백성이 임진왜란 개전 초부터 치열하게 일본군에 대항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일본군이 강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일본군이 임진왜란 각종 전투를 지배했던 시기는 초기 이 개월 뿐이었다. 조선군은 임진왜란 초기 패전을 경험하면서 전투에 단련됐고 군대가 조직화되면서 일본군을 공격하고 일본군의 보급로를 차단하여 일본군을 궁지에 몰았다. 이런 게 최근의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그래서 당시 조정이 무기력했다는 것도 옛날식 편견이고, 어디까지나 전투 주체가 대부분 조선 관군이었습니다. 왕세자를 중심으로 한 조선 관군이었어요. 임진왜란 때 기록된 큰 전투가 사십칠 회인데 그 중에서 서른한 차례를 관군이 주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한 번이 이제 의병이 주체가 된 전투인데, 요것도 뭐 곽재우를 비롯한 대부분의 지휘관들이 원래 관료 출신들이에요. 그리고 전시에 적용되는 국민 개병제 시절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한 그냥 무슨 쇠스랑 들고 나온 수준의 그런 의병이 아닙니다. 무장된 준 군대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아볼 생각도 없고 봐봐야 무슨 의미인지 해석도 못하고, 이러니까 저것들이 지 뇌피셜로 그냥 무슨 하급 장수가 어쩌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결론으로 따지자면은 얘들은 역사에 기록된 것보다 조선이 더 후졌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오히려 지금 나오는 자료들은 그 반대란 얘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아, 그렇죠. 얘네들은 지금 역사서 내지는 자료가 보여주는 조선에 대해서 전혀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조선이라는 국가가 그 뒤로도 이백 년, 삼백 년을 더 갈 수 있었던 핵심적인 이유는 조선이라는 국가의 기본 체질, 기본 국격 자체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 그걸 모르니까 지 뇌피셜을 굴려가 헛소리를 핑핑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런 무명 하급 일본 장수 없다. 무명 하급 일본 장수 없고요. 조선인들이 무려 삼분의 일 이상 학살당하고 포로로 끌려갔으면 크크크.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 말하자면 전체 국민의 삼분의 일이 공중 분해됐다, 이런 파격적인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체 어느 나라의 어느 시대의 전쟁에서 전체 국민의 삼분의 일이 사라질 수가 있느냐. 야, 조선 인구가 한 이만 명 정도 되냐? 삼분의 일을 죽일 수 있게? 요것도 한번 팩터들을 한번 따져볼게요. 일단 조선 인구가 당시에 몇 명이었느냐, 이것부터가 연구마다 편차가 굉장히 커요. 자, 인구 증가율을 중심으로 이제 한국학자들이 계산한 걸 보면은 신용하 교수, 권태환 교수 같은 경우는 천오백 년대에 약 구백사십이만 명, 그래서 천육백 년대로 넘어가면 천백칠십만 정도 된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이영구 이호철 교수 같은 경우는 천오백구십이 년에 개전 당시에 약 한 천십이만에서 천사백만까지 잡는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외 연구자들은 이거보다는 조금 낮게 잡는데, 호구조사, 조선 조정의 이제 공식 통계 자료를 가지고 추정을 했을 때 페어뱅크나 라이샤워나 크레이그 교수 같은 경우는 천오백구십 년 당시에 약 한 오백만 정도 됐을 것이다, 요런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이건 좀 너무 낮게 잡은 것 같긴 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전부 추정입니다. 정확한 인구 구성 값을 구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인구 조사를 지금처럼 촘촘하게 하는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빠지는 게 너무 많아. 게다가 나중에 전쟁 끝나고 났더니 민간인 피해가 어느 정도였다라는 걸 추정하는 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호적에 등록 안 하고 이랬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이 년 늦게 호적 등록하셨거든.
<laughs>
군대만 해도 이게 추정이 가능한 게 뭐냐면 장계를 조정으로 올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최초 점호를 할 때 어, 모병을 해가지고 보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최초 점호를 할 때 숫자가 나오고 나중에 전투 끝나고 나서 재점호를 했는데 몇 명 줄었다, 이게 확인이 되니까 일본군이 몇 명 손실이 발생했다, 이런 거를 추정할 수가 있는 건데 일반 백성들은 조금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일단 대략이라고 치고 중간값 정도 잡아가지고 한 구백만 정도가 그 당시 조선의 인구였다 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삼분의 일이 날아가면 몇 명이냐? 삼백만 명이 날아가야 됩니다. 부산 인구가 없어져야 돼. 구백만 중에서 삼백만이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러면 아주 최소한으로 잡아서 그 당시에 당대의 모든 국가를 통틀어서 조선의 호구조사가 가장 정확했다고 치고, 그럼 오백만이니까 오백만이었을 때 백오십만 명 이상이 죽어야 됩니다. 갑자기 백오십만 명 이상이 전쟁을 통해서 한 번에 증발을 해야 돼요. 이게 도대체 얼마나 어마어마한 숫자인지 너는 상상이 안 되지. 자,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가장 대규모의 민간인 피해가 발생한 전쟁 중에 하나가 육이오입니다. 한반도 전체가 전장이 됐고 최첨단 무기들이 무차별 폭격을 가하고 민간인들에 대한 조직적 학살이 이루어졌던, 그래서 민간인 피해자가 남한에서 추정되는 숫자가 약 백만 명. 이거는 이제 죽은 사람만이 아니고 부상자, 실종자 이런 거 다 합친 피해입니다. 피해. 그럼 그 당시에 남한 인구의 추정값이 천육백만 명 정도 되니까 십육분의 일이 피해를 입은 거예요. 자, 현대적 무기로 무장을 하고 체계적인 민간인 학살을 했는데도 십육분의 일입니다. 근데 전근대의 공방전에서 거기서 삼분의 일이 사라진다? 아니 그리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네 말대로 무려 전 국민의 삼분의 일을 인종학살을 했다. 이 제노사이드 인종학살을 했다면은 여기서 욕을 먹는 주체가 누가 돼야 돼? 일본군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쟤네는 와가지고 아 조선인들 어 삼분의 일이나 죽였네, 아이 멍청한 것들, 아이 무능한 것들 이러고 있어요. 아니 도대체 누구를 욕하고 있는 거야? 니네 말대로도 이상하잖아. 아니 최근에 발굴되는 자료들을 보면은 뭐 동래성 전투나 진주성 전투의 결과값을 봤을 때 아무런 전쟁에 직접 개입을 안 하는 여성들이나 어린이들을 학살한 흔적들이 보이는데 그런 학살자들을 욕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피해를 본 사람들을 욕한다. 도대체 정신머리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니? 그리고 삼분의 일이 날아가, 삼분의 일이 날아간 나라가 전근대 시절에 존속이 가능합니까? 국력이 완전히 쪼그라드는 건데 이게. 게다가 대부분 그때 노동 핵심 인력인 남성들이 날아가면 그 나라가 존속이 가능하냐고. 허약해질 대로 허약해서 그냥 튕기면 날아가는 그런 나라를 왜 냅둬? 일본 애들은 쟤네 말대로 이제 도쿠가와나 이런 애들은 참전 안 해가지고 전력이 그대로 본토에 어 그대로 귀속이 돼 있었는데 그럼 바로 전쟁 일으켜가지고 조선 먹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멍청이들이야? 그거 몰라가지고 안 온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생각해봐도 하나부터 열까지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어디 일베 같은데 굴러다니는 그런 글들을 그냥 주워 모아가지고 이게 마치 지가 떠드는 것처럼 그냥 앵무새처럼 반복만 하고 있는 거야. 지 뇌로 생각이라는 걸 안 해. 그리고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는 후금 청나라한테 탈탈 털린 조선 크크크. 어, 정묘호란은 정확히 따지면 이제 뭐 털렸다기보다는 막아낸 쪽에 가깝긴 하지만 뭐 어쨌든 그렇다 치고, 얘네들 보세요. 여기서도 허수아비 때리기가 아주 오집니다. 아니 한국에서 중등 교육을 수료한 사람 중에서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 어, 조선이 안 털렸다고 얘기하는 한국인이 어디 있어 도대체? 그걸 누가 몰라요? 아니 우리는 말이죠, 심지어 교과서에다가 초등학교 때부터 삼전도의 굴욕이라는 챕터를 따로 편성을 해놨어요. 그걸 또 뭐 온갖 드라마 소설 막 이런 걸로 이제 창작을 해가지고 돌려보다가 얼마 전에는 남한산성이라고 이제 어, 영화까지 만들어가지고 어, 만들기 또 겁나 잘 만들었어. 사백만 명이 봤어요. 쟤네식으로 하면 저 한국인들은 뭐 쪽팔린 것도 모르는 거야 이거? 어 그거 보면서 기분 좋니?
아니, 괜히 굴욕이라고 적었나봐.
왜?
우리도 종전 기념일이라고 적었.
<laughs>
뭐 종전 인사.
어, 정치 인사. 그리고 이게 이제 얘들이 자주 하는 야바위인데 뭐냐면 시대적 상황을 전혀 조망을 하지 않아요. 일부러 지들 맘대로 포커스를 최대한 좁게 만들어. 그 당시에 쟤네 말대로 치면은 중원을 차지하고 있던 명나라도 청나라한테 털렸습니다. 당시 동아시아에서 청나라한테 안 털린 나라가 없어요. 자, 만주부터 저 티베트까지, 몽골부터 베트남까지 안 털린 나라가 없어. 다 털렸어. 그리고 그런 식으로 치면은 그렇게 털려놓고도 청나라에 직접 복속되지 않은 몇 개 안 되는 특별한 나라 중에 하나가 조선이야. 자, 그 다음 그리고 나중에는 일본 놈들과 제대로 된 싸움 한 번 없이 나라를 통째로 일본에게 갖다 바친 거지 노예국가 오백 년 중국의 개였던 이씨조선.
알밥이 엔화로 받나 보다.
<laughs> 이것도 당연히 개소리죠. 제대로 된 싸움 한 번 없이? 야, 존나 싸웠어 진짜. 우리 졸라 싸웠다고. 졸라 치열하게 싸웠단 말이야. 동학농민운동, 어, 의병전쟁. 물론 이제 무장력이 워낙에 차이가 났다 보니까 우린 화승총 갖고 싸우다가 일본의 기관총에 당하긴 했지. 근데 이걸 가지고 총 한 번 못 쏴보고 나라를 뺏겼다? 그래서 무장력이 약해서 정규전으로 안 되니까 나중에는 게릴라전으로 암살 같은 걸로 방향을 틀었던 거 아니에요. 이게 말하자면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에 걸쳐서 제국주의 시절에 약소국이 할 수 있었던 거의 정석대로 간 거야 이게.
쟤들 하는 얘기는 뭐냐? 아메리카 원주민들, 어, 아파치족 이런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에 니네는 어, 총 한 번 못 쏴보고 어, 북아메리카를 통째로 넘겼지 이러는 거야 이게 지금.
그거를 지금 저희 인디언이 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어, 그렇지. 그거를, 그거를, 그거를 아메리칸 원주민끼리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일단
야, 너 가가지고 그런 소리 해봐, 임마. 싸대기를 맞는 게 아니라 총을 맞아, 이 새끼야, 너는. 그 당시 제국주의 식민지들은 대부분 다 우리랑 사정이 비슷했습니다. 이런 어떤 평범한 상황을 가지고 그게 무슨 조선의 민족의 어떤 특수성인 것처럼 이렇게 야바위를 치는 거. 그게 저 혐한 일뽕들의 혐한 종족주의인 건데, 이런 거를 조금 교양 있는 언어로 뭐라 그러냐? 우생학이다. 인종주의다. 그래서 니네는 뭐다? 인종주의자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론! 우리나라 겁쟁이 남자들은 부끄러운 줄도 모름. 크크크. 아니야. <laughs> 아니고. 자, 다시 결론, 다시 결론. 네가 얘기하는 그런 한국 사람 없고 우리 역사에도 없었다. 다만 지들 맘대로 혐오하고 싶은 가상의 한국인, 가상의 조선인, 이걸 만들어 놓고 그냥 맘대로 허수아비를 때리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들은 그런 가상의 조선인 위에 서 있는 유사 일본인처럼 구는 거죠. 광주 산다면서 광주 사람들을 욕하면 마치 지가 호남 사람들에 비해서 신분이 상승한 것처럼 착각하는 완자딸이들, 그런 애들이랑 똑같은 심리입니다 이게. 저는 이거를 이제 마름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가상의 소작농들을 만들어가지고 학대를 하면서 소작농과 일본인 지주 사이에 있는 마름인 것처럼 착각하는 이런 일종의 병이죠, 병. 자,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어, 이 유사 일본인들이 진짜 일본인들과 통하는 면이 있어요. 일본 애들도 어, 자기들이 백인인 것처럼 <laughs> 착각을 해가지고 유사 백인 행세를 하면서 유사 유럽인 행세를 하면서 아시아인들을 비하하는 그 심리랑 엄청 비슷하거든. 이래서 혐한 일뽕이 괜히 혐한 일뽕이 아니다. 이거를 우리가 또 교훈으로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저 유사 일본인들, 혐한 일뽕들이 도대체 왜 저러느냐? 이게 한국과 일본의 열등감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쟤들은 우리나라 겁쟁이 남자들이라고 하지만 지칭하는 대상이 이상해. 개화기에서부터 저 임진왜란까지 수백 년을 포괄하는 가상의 어떤 조선 남자들이 있어요. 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냐 이거야. 왜 그 눈부신 그 경제 성장을 이룩한 뭐 한국의 산업 역군들, 세계 십 대 군사대국에서 거의 대부분이 병역을 마치는 그런 한국인들을 지우고 엉뚱하게 수백 년 전에 심지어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았던 가상의 조선인들을 소환하냐 이거야. 쟤들 맨날 얘기하는 게 일본이랑 우리가 뭐 무역전쟁 벌이니까 아, 한국인들 겁대가리를 상실해가지고 말이야, 어, 이런 얘기를 떠드는데 말이야. 야, 니들 말대로 하면은 일본이랑 무역전쟁을 벌이는 한국인들은 겁대가리가 없으니까 용감한 거 아니야? 왜 겁쟁이라 그러는 거야? 겁쟁이야 용감한 거야? 어느 쪽이야? 그리고 아니 인구의 삼분의 일이 날아갔는데도 저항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일본군들을 반도 밖으로 밀어냈다. 어, 그러면 이게 겁쟁이야? 졸라 용감한 거 아니야? 어마어마한 저항정신 아니야? 근데 애들은 지들이 말을 하면서도 무슨 말을 하는지를 파악을 못해요. 아니 하나만 해야 될 거 아니야. 둘 중에 하나만 따지란 말이야. 자, 봐봐. 열등감 역전현상이 뭐냐? 지금 오히려 더 강한 열등감을 갖고 있는 게 일본 애들이라 이거예요. 그동안 지들이 한국에 대해서 갖고 있었던 그 우월 의식들이 흔들리니까 뭐냐?
얘네들이 선택하는 거는 현실 부정이야. 한국은 지 세븐에 어울리지 않는 나라다. 한국 반도체 우리가 수출 끊어버리면 니네 다 죽는다. 한류 케이팝 정부에서 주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라고 하면서 라인 재팬에 겁나게 한국을 <laughs> 검색하는 거지. 현실 부정을 하면서 한국을 겁나 훔쳐봐요. 우리는 우리가 일본보다 못 나가던 시절, 우리가 일본보다 부족하다고 느끼던 그 시절에는 어쨌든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했어. 쟤네가 우리보다 뛰어나니까 우리는 열심히 쟤를 따라잡아야 되겠다. 그게 바로 발전의 동력이 됐던 거란 말이죠. 근데 일본 애들은 오히려 현실 부정을 한다 이겁니다. 윤서인이나 의기나 하는 것처럼 이제 뭐냐, 타조처럼 <laughs> 머리를 쳐박는. 자, 그러거나 말거나 저 진짜 일본인들과 유사 일본인들이 우리를 뭐라고 지칭을 하든 뭐라고 허수아비를 때리든 우리는 늘 하던 대로 역량을 키우면서 일본보다 더 잘하는 영역을 넓혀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막 댓글 이백 개씩 달면서 저 우리 채널에 놀 거면 최소한 멤버십에 가입하는 양심을 갖춰라. <laughs> 자, 오늘은 우리 동지들을 스트레스 받게 하는 하나의 샘플 댓글을 조져봤고요. 저는 헬마우스였습니다. 구독은 동지, 제보는 템플, 멤버십은 동력. 헤이 예!